윤손하 남편 신재현 나이 직업 윤손하 아들 신시우 사진. 윤손하 남편 신재현 나이 직업 윤손하 아들 신시우 사진. 윤손하는 한류라는 단어가 생소하게 느껴지던 이천 년 일본으로 건너가 십 년간 한국을 알리며 민간 외교관 역할을 톡톡히 했었죠. 이천일 년 윤손하는 일본 엔에이치케이 드라마 한 번 더 키스의 여자 주인공으로 발탁되면서 일본 연예계 한류 일 세대 연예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게 됩니다. 윤손하 남편 신재현 씨와 결혼 당시 사진. 윤손하 결혼 스토리. 이천육 년 구월 윤손하 일본 데뷔 오 년차로 방송 활동을 활발히 하던 시기에 신재현 씨와 결혼 소식이 들려옵니다. 참고로 윤손하와 나이 차이는 다섯 살로 남편이 연상입니다. 가수 박혜경이 육 년 넘게 남자를 안 만나는 것을 보고는 연애라도 하라며 소개해줬다는군요. 인연이었는지 만난 지 사 개월 만에 초스피드로 상견례를 올리고 육 개월 만에 결혼에 골인하게 됩니다. 윤손하 일본 활동 시기에 남편과 국제전화를 정말 자주 해서 통화요금이 많이 나올 경우에는 백만 원도 나왔던 적이 있다고 하는군요. 남편의 적극적인 모습과 열린 사고방식이 마음에 들어 결혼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윤손하 남편 직업. 워낙 바쁘던 시기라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신재현 씨가 도와주지는 않냐고 질문을 받은 적이 있는데 도와준다고는 말하지만 남편도 바빠서 힘들다고 말하죠. 영화 제작일도 하고 다른 사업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았고 스포츠도 좋아하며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즐기면서 산다고 언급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윤손하 남편 신재현 직업을 살펴보면 영화계에서 미술적으로 업무를 본다고 하며 따로 하는 사업은 음식점을 경영한다고 합니다. 윤손하 신재현 부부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입니다. 그녀는 결혼 삼 년 차이던 시절 설거지를 해본 적이 없고 요리를 하고 있으면 남편이 옆에서 도와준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 신재현 씨가 정말 아껴주는 것이 느껴지죠.
모든 사람들이 같이 살면 변한다고들 말하지만 윤손하 남편은 삼 년이 되도록 변하지 않았고 연애 때와 비슷하게 통화를 자주 한다고도 말합니다. 윤손하 자녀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결혼 일 년 육 개월 만인 이천팔 년 아들을 출산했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이후 사 년 뒤에 딸의 출산 소식이 들려오죠. 윤손하 아들 사진, 신시우. 위에는 윤손하 남편인 신재현 씨의 남다른 애정 표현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과거 케이비에스 샴페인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해 왼쪽 팔에 새긴 문신을 공개한 것인데요. 왼쪽 팔에 보이는 아랍어 문구가 윤손하 영원히 사랑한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당시 윤손하가 집에서 자신을 마당쇠처럼 부리고 방귀를 아무렇지도 않게 귄다고 폭로하기도 했는데 알콩달콩 행복하게 사는 모습이 느껴지죠. 프로필. 윤손하 나이 천구백칠십오 년 시월 이십삼일생 올해 마흔두 세. 고향 전라북도 전주시. 가족 남편 신재현, 슬아 아들, 딸. 윤손하 학력 고등학교는 영생여상이라는 상업고등학교이며 백제예술대학을 졸업했습니다. 데뷔 천구백구십사 년 케이비에스 십육 기 공채 탤런트. 소속사 씨엘엔 컴퍼니. 윤손하는 어렸을 적에 할아버지와 할머니와 함께 살았습니다. 대가족이었고 심지어 삼촌 고모랑도 같이 살았다는군요. 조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께서 일을 하셨는데 학교 수업을 마치고 돌아오면 늘 집에 있었기 때문에 할머니 손에서 자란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여자이기도 하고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밥을 지었다고 하는데 그곳서리 손으로. 참 기특한 딸이었네요. 은연중에 어머니께서 밥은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주신 부분도 있지만 맏딸이었던 윤손하가 유일하게 칭찬을 받을 수 있었던 부분이 남동생을 잘 돌봐주는 것이라고 생각해서였다는군요. 부모님이 늘 바빠서 책임감도 있었던 듯 하고 철이 일찍 들었던 것 같은데 외모만 보면 곱게 자랐을 것 같은 이미지인데 조금 의외입니다. 윤손하 딸 신소양 는 공부에 취미가 없었지만 바로 아래 남동생은 공부를 잘하는 친구였다고 하는데 현재 회계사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워낙 남동생이 어려서부터 공부를 잘했기에 자신은 부모님이 집에 돌아왔을 때 무엇을 잘해놓으면 부모님이 좋아하실까 고민했었고 한 번도 떼를 쓰거나 어리광을 부려본 적도 없다고 합니다. 윤손하의 실제 성격은 밝은 편이지만 애교는 없다고 해요. 상대를 위해 무엇을 해줘야겠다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된다고 합니다. 배려라고도 할 수 있고 오지랖이 넓어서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 대가족의 영향이라기보다는 윤손하의 집안이 부유한 편이 아니었기에 그렇게 된 것 같다고 말하더군요. 윤손하 오 년 전 일본 활동을 모두 정리한 사연. 그녀가 활동을 정리한 이유는 가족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자신이 좋아서 시작한 일이었지만 자주 일본으로 가야 해서 첫째 아이를 친정어머니와 남편에게 맡겨야 해서 세 살이 되었는데도 추억이 전혀 없었다고 하는군요. 돌이켜보니 가족들에게 정말 미안한 일이었고 둘째 딸을 임신하는 순간 일본 활동을 바로 정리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아이들과 가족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느낄 수 있죠. 나이가 들어도 미모가 여전하던데 윤손하가 남편을 잘 만난 부분도 있는 것 같죠. 아이도 낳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니 제가 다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여유가 조금 생기면 방송에서 자주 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하고 있으면 남편이 옆에서 도와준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 신재현 씨가 정말 아껴주는 것이 느껴지죠. 모든 사람들이 같이 살면 변한다고들 말하지만 윤손하 남편은 삼 년이 되도록 변하지 않았고 연애 때와 비슷하게 통화를 자주 한다고도 말합니다. 윤손하 자녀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결혼 일 년 육 개월 만인 이천팔 년 아들을 출산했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이후 사 년 뒤에 딸의 출산 소식이 들려오죠. 윤손하 아들 사진, 신시우. 위에는 윤손하 남편인 신재현 씨의 남다른 애정 표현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과거 케이비에스 샴페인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해 왼쪽 팔에 새긴 문신을 공개한 것인데요. 왼쪽 팔에 보이는 아랍어 문구가 윤손하 영원히 사랑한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당시 윤손하가 집에서 자신을 마당쇠처럼 부리고 방귀를 아무렇지도 않게 귄다고 폭로하기도 했는데 알콩달콩 행복하게 사는 모습이 느껴지죠. 프로필. 윤손하 나이 천구백칠십오 년 시월 이십삼일생 올해 육 개월 만에 결혼에 골인하게 됩니다. 윤손하 이번 활동 시기에 남편과 국제전화를 정말 자주 해서 통화요금이 많이 나올 경우에는 백만 원도 나왔던 적이 있다고 하는군요. 남편의 적극적인 모습과 열린 사고방식이 마음에 들어 결혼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윤손하 남편 직업. 워낙 바쁘던 시기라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신재현 씨가 도와주지는 않냐고 질문을 받은 적이 있는데 도와준다고는 말하지만 남편도 바빠서 힘들다고 말하죠. 영화 제작일도 하고 다른 사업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았고 스포츠도 좋아하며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즐기면서 산다고 언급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윤손하 남편 신재현 직업을 살펴보면 영화계에서 미술 쪽으로 업무를 본다고 하며 따로 하는 사업은 음식점을 경영한다고 합니다. 윤손하 신재현 부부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입니다. 그녀는 결혼 삼 년 차이던 시절 설거지를 해본 적이 없고 요리를 윤손하 남편 신재현 나이 직업 윤손하 아들 신시우 사진. 윤손하 남편 신재현 나이 직업 윤손하 아들 신시우 사진. 윤손하는 한류라는 단어가 생소하게 느껴지던 이천 년 일본으로 건너가 십 년간 한국을 알리며 민간 외교관 역할을 톡톡히 했었죠. 이천일 년 윤손하는 일본 엔에이치케이 드라마 한 번 더 키스의 여자 주인공으로 발탁되면서 일본 연예계 한류 일 세대 연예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게 됩니다.
윤손하 남편 신재현 씨와 결혼 당시 사진. 윤손하 결혼 스토리. 이천육 년 구월 윤손하 일 분 데뷔 오 년차로 방송 활동을 활발히 하던 시기에 신재현 씨와 결혼 소식이 들려옵니다. 참고로 윤손하와 나이 차이는 다섯 살로 남편이 연상입니다. 가수 박혜경이 육 년 넘게 남자를 안 만나는 것을 보고는 연애라도 하라며 소개해줬다는군요. 인연이었는지 만난 지 사 개월 만에 초스피드로 상견례를 올리고 있었던 듯 하고 철이 일찍 들었던 것 같은데 외모만 보면 곱게 자랐을 것 같은 이미지인데 조금 의외입니다. 윤손하 딸 신소양 는 공부에 취미가 없었지만 바로 아래 남동생은 공부를 잘하는 친구였다고 하는데 현재 회계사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워낙 남동생이 어려서부터 공부를 잘했기에 자신은 부모님이 집에 돌아왔을 때 무엇을 잘해놓으면 부모님이 좋아하실까 고민했었고 한 번도 떼를 쓰거나 어리광을 부려본 적도 없다고 합니다. 윤손하의 실제 성격은 밝은 편이지만 애교는 없다고 해요. 상대를 위해 무엇을 해줘야겠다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된다고 합니다. 배려라고도 할 수 있고 오지랖이 넓어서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 대가족의 영향이라기보다는 윤손하의 집안이 부유한 편이 아니었기에 그렇게 된 것 같다고 말하더군요. 윤손하 오 년 전 일본 활동을 모두 정리한 사연. 그녀가 활동을 정리한 이유는 가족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자신이 좋아서 시작한 일이었지만 자주 일본으로 가야 해서 첫째 마흔두 세, 고향 전라북도 전주시, 가족 남편 신재현, 슬아 아들, 딸. 윤손하 학력 고등학교는 영생여상이라는 상업고등학교이며 백제예술대학을 졸업했습니다. 데뷔 천구백구십사 년 케이비에스 십육 기 공채 탤런트, 소속사 씨엘엔 컴퍼니. 윤손하는 어렸을 적에 할아버지와 할머니와 함께 살았습니다. 대가족이었고 심지어 삼촌 고모랑도 같이 살았다는군요. 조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께서 일을 하셨는데 학교 수업을 마치고 돌아오면 늘 집에 있었기 때문에 할머니 손에서 자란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여자이기도 하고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밥을 지었다고 하는데 그곳을 손으로. 참 기특한 딸이었네요. 은연중에 어머니께서 밥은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주신 부분도 있지만 맏딸이었던 윤손하가 유일하게 칭찬을 받을 수 있었던 부분이 남동생을 잘 돌봐주는 것이라고 생각해서였다는군요. 부모님이 늘 바빠서 책임감도